안녕하세요. 블록체인 개발 및 거래소 상장 컨설팅 체인시스템즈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코인을 배포하고 운영하기 쉬운 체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요즘 솔라나 체인에서 밈코인이 흥하면서 솔라나에서 시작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지만 솔라나의 개발 환경은 이더리움보다 상대적으로 접근성이 낮고 러스트 러스트 같은 언어를 요구하기 때문에 새로운 개발자들이 배우기에는 더 높은 진입 장벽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더리움 기반 체인 중에서도 사용자와 개발자에게 친숙한 환경을 제공하는 폴리곤과 클레이튼 체인을 추천드립니다. 이더리움의 경우 이알씨 이십으로 토큰을 발행할 때 가스비가 약 팔만 원에서 사십만 원이 발생하지만 폴리곤과 클레이튼은 백 원도 안 될 정도로 엄청나게 저렴합니다. 또한 전송 속도도 매우 빠르기 때문에 다양한 smart contract 개발에서도 시간과 비용을 단축할 수 있습니다. 게이트 닷 아이오, 비트겟과 같은 T 거래소에 상장하기 위해서는 대량의 홀더들과 transaction이 충족되어야 하는데요. 초기 스타트업이라면 airdrop으로 홀더를 만들어야 합니다. 이더리움의 경우 전송 수수료가 약 삼천 원이고 일만 명에게 전송한다면 가스비만 삼천만 원이 발생하지만 폴리곤의 경우 전송 수수료가 약 영 점 삼일오 원으로 일만 명에게 전송해도 삼천 원 수준의 가스비만 발생합니다. 트론도 저렴하지 않냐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지만 트론은 생각보다 높은 가스비가 발생합니다. 트론은 티알엑스 전송에서만 일 트론이라는 가스비가 발생하며 토큰 전송의 경우 이더리움 못지않은 가스비가 발생합니다. 물론 트론을 staking하면 에너지와 대역폭을 제공받아서 전송 수수료를 없앨 수 있지만 대량의 airdrop이나 개발 환경을 위해서는 상당한 양의 staking이 필요합니다. 트론의 에너지와 대역폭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에서 다루어 보겠습니다. 끝으로 블록체인 개발 및 거래소 상장은 체인시스템즈에게 맡겨주세요. 감사합니다.